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여러분과 조금 어려운 주제일 수 있는데 4차 산업혁명이 그 대기업 아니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작은 중소 자영업 기업에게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왜 제가 촬영을 하게 됐냐면은 이제 뭐라 하지? 책들을 좀 쌓아놓고 뭐 읽었거나 좀 예전에 읽었던 책들을 좀 뒤져보다가 제가 이 그 데이터 스마트이라고 하는 이 책을 읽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제가 기억이 남기로 이게 그 회사에서 뭐 아무튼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게 안 풀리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 45불 주고 샀던 이 책으로 제가 이 프로젝트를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좀 약간 중요한 키가 있었는데 이게 뭐였는지를 좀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먼저 나가기 전에 일단 혹시 제 4차 산업혁명이 뭔지 설명을 조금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참고로 저는 제가 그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를 써본 적이 없어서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이라고 해가지고 얘기 자체는 이제 그 산업혁명이 일어나는데 이제 그 IT 다음에 이제 뭐 여기서 보면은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로봇 과학, 사물 인터넷 뭐 이거 통해서 뭐 되는 기술 혁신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일을 할 때 저는 빅데이터 아니면 data analytics 아니면은 IoT라고 하죠. Internet of Things를 이용하는 저는 그런 분야에 있어서 뭐 그런 단어는 안 썼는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이게 4차 산업혁명 관련된 일이었더라고요. 제가 어떤 일을 좀 했었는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했었던 프로젝트 중에서 하나가 이제 그 홀푸드라고 한국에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 홀푸드라고 하는 이런 그 약간 그 organic한 좀 약간 비싼 그 grocery store가 있습니다. 음식을 살 수 있는. 그런데 거기서 뭘 했었냐면은 그 회사에서는 이 사람들이 도대체 고객이 이게 와서 사람들이 뭐 하나, 이게 인사이트라고 얘기를 하죠. 이 사람들이 이 그 매장을 돌아다니면서 뭘 하나, 여기서 이것을 뭐 어떻게 revenue를 올릴 수 있거나 아니면은 고객 만족도를 올릴 수 있는 아니면은 지출을 줄일 수 있는 그 뭐 어떤 게 있나 이거를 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뭐를 했었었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지역이 있다고 쳐요. 이렇게 뭐 어떻게 뭐 여기만 한 요 정도 되는 뭐 가게가 있다고 쳐요. 막 그러니까 홀푸드니까 크잖아요. 근데 큰 가게가 있다고 쳐요. 그런데 그 지역 내에서 트위터에서 트윗을 하는 그 가게 안에서 트위트, 가게라고 하면 좀 그런데 아무튼 백화점이라고 칠게요. 그러니까 큰 백화점 안에서 트윗을 하는 사람들이 무슨 트윗을 하나 그 지역 안에서 한 트위터를 한 사람들이 뭘 하는지를 이제 그 기술력을 가지고 이제 거기서 사람들이 뭘 하나를 좀 찾아내려고자 하는 뭐 좀 약간 이런 접근이었어요. 자, 프로젝트는 그랬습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도대체 뭘 하나, 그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이 비즈니스에 어떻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찾아내는 게 이제 목표였었는데, 뭐 잘 생각해 보면은 아, 이 한 지역에서 사람들이 트윗을 하는 걸 가지고 뭘 찾아낼 수 있는 거를 아는 것 자체가 일단 조금 좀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이거 트윗하는 거 가지고 뭐 가게 도움이 되는 게 어떻게 해. 그리고 그걸 또 찾아내기가 또 얼마나 어렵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게 이제 프로젝트 중에 하나였었는데, 자, 제가 그래서 거기서 알아냈던 거기에요. 그 한 지역에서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일단 캡처할 수 있는 이제 기술력이 생겼단 말이죠. 근데 그런 캡처를 할 수 있는데 그거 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큰 회사가, 이게 회사가 커지고 IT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람들이 뭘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역시 데이터는 쌓여가는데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게 비즈니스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근데 거기 나왔었던 결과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어떤 테크놀로지를 사용했냐면은 어려운 테크놀로지라고 한 것도 그런데 텍스트 마이닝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트윗에서 사람들이 쓰는 단어들 있잖아요. 이게 문장으로 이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트윗을 어떤 한 사람이 보여드릴게요. 아예 얘를. 자, 어떤 예를 그냥 영어로 돼 있는 거 제가 했었던 거니까 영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봐볼게요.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트윗을 얘기를 하면은 뭐 여기서 Whole Food is only price 뭐 이렇게 해서 막 쫙 영어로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 지역 안에서 이 사람이 트윗에 대해서 어떤 단어를 썼느냐에 따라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고 아니면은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다. 요거를 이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사람의 글을 통해서. 만약에 저도 여러분과 있는데 뭐 저랑 여러분과 트윗을 하다가 뭐 나쁜 놈이라고 나쁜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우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 이 트윗은 일단 약간 부정적인 내용이 있는 트윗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반대로 여러분이 저랑 트윗을 하는데 참 착해, 뭐 좋아, 좋아 라고 하는 얘기가 들어가면은 약간 좋은 얘기가 될 수도 있겠죠. 물론 이게 사람이 이게 꽈서 이거를 좀 다르게 얘기를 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그 단어를 가지고 몇 개의 단어를 가지고 그 트윗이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에 약간 그 뉘앙스를 좀 찾아낼 수 있는 뭐 그게 가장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 기본 전략은 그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느 정도 한번 걸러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했었던 것 중에서 하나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 내에서 트윗을 가지고 가격 얘기를 하는지 알아볼 수 있었던 뭐 이런 큰 인사이트가 있었던 거죠. 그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단어에서 그 텍스트를 다 분석을 해가지고 텍스트에서 사람들이 어떤 단어를 얼마나 긍정적이냐 부정적으로 사용하느냐 요거를 캡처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작은 회사이면 모르겠지만 큰 회사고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닐 때는 그거를 일일이 다 손으로 체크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테크놀로지 통해서 그거를 이제 캡처를 할 수 있는 것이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었는데 더 재미있는 거는 이런 게 있었어요. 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overprice 아니면은 expense라고 하는 단어를 썼느냐, 요걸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그런 단어를 쓰는 사람들이 없었던 거죠. 그럼 그걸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아, 사람들이 생각보다 가격에는 별로 문제가 없구나 라고 하는 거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overcharge나 expense에 대한 단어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또 재미있는 거를 제가 발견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자, 어느 날 한 특정 지역에 그 부정적인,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텍스트를 통해서 부정적인 단어들을 체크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아스파라거스랑 워터에 대한 굉장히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쓸데없는 걸 갖다 놨다. 그래서 아스파라거스, 물에다가 이렇게 아스파라거스를 넣어가지고 팔고 있다. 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사실은 이게 좋은 건 줄 알았는데 가서 보니까 엄청나게 뭐 이런 게 다 있냐라고 얘기를 한참, 한참 시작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이 얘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 자, IoT, Internet of Things라는 이런 테크놀로지를 사용을 해서 이 회사가 그 정보를 통해서 이 지역에서 내 비즈니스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된 거예요. 그죠? 근데 그거를 통해서 고객이 뭘 원하는지를 찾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회사 입장에서는 바로 직접적으로 돈이랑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이 그 브랜드를 빌딩한다든지 고객 만족도를 높여준다든지 하는데 크게 역할 할 수 있는 역할이었었던 거예요. 트위터 아무나 다 트윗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지역에서 그것을 찾고 거기서 찾은 정보를 가지고 그런 내용들을 얻어낼 수 있었던 것이 회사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큰 거였어요. 저는 사실은 이때 제가 뭐를 또 깨달았었냐면은 비즈니스 하면은 저희가 늘 생각할 수 있는 게 어떻게 하면 돈 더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영업 놀릴까? 뭐 어떻게 하면 뭐 서비스 잘할까? 이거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고객의 정보를 더 얻을 수 있을까? 여기서 대한 조금 감이 좀 잡히게 됐었다. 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 좀 예를 또 들려드리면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이 비즈니스가 성장을 하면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마크 저커버그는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전까지 valuation이 billion valuation을 받기 전까지 계속 광고 붙이지 말자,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계속 사람들 늘려보자. 이게 목표였었잖아요. 그러니까 돈보다 데이터를 모으는 게 이 사람한테는 더 큰 위치였었던 거예요. 대기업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게 큰 돈을 저처럼 컨설턴트한테 주면서 이런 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해도 이게 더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자, 이제 작은 이제 사업 기업체로 와볼게요. 아, 브라이언 씨, 저는 그냥 웹사이트 하나 만들어가지고 돈 어떻게 버는지나 좀 알고 싶은데 이런 얘기는 왜 하세요? 4차 산업 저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뭐 앱 개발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 데이터 분석하는 거 이거는 저랑 좀 먼 얘기인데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작은 사업을 뭐 하신다고 하면은 웹사이트라도 하나 만드실 줄 아셔야 된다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웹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여러분만의 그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런 그 트윗하는 정보들은 이 지역에서 이 홀푸드만을 위해서 얻었었던 정보라는 것이 확실해진 거죠. 그죠? 왜냐면 다른 사람, 이 사람이 많은 사람이 썼지만 그 지역에서 써서 내 그 비즈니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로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죠? 웹사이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께서 제가 뭐 알려드린 많은 무슨 사이트들이 있다고 쳐요. 근데 그 사이트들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얻어낼 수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아요. 퍼블릭한 정보들이. 구글, 예를 들어서 구글 트렌드를 간다고 하면은 어떤 키워드들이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찾고 있는지, 어느 지역에서 찾고 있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은 어떤 특별한 그 경쟁 웹사이트에 가가지고 어떤 종류의 키워드들이 이게 많은 사람들이 찾는지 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거는 여전히 여러분의 데이터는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의 웹사이트를 제작을 하셔서 고객이 여러분의 웹사이트로 와서 뭐를 샀는지, 몇 시에 와서 보는지, 뭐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 뭐 어떤 종류의 키워드를 찾아서 오는지, 어떤 미디어를 통해서 오는지, 이거 다 정보란 말이에요. 그죠? 이것이 지금 당장은 그 돈으로 환산되는 게 아닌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long term으로는 그 돈을 벌기 위한 가장 중요한 수단으로 쓰일 거다. 근데 그것이 어디서 나오냐? 데이터에서 온다라고 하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 책에서 왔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데이터 스마트라고 하는데 여기 부제에서 보면은 Data Science to transform information into insight. 데이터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알아내고 그 인사이트를 통해서 그거를 돈 아니면 비즈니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부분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비슷한 그 제가 여기서 썼던 테크놀로지 여러분한테도 똑같이 다 전달해 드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안 되는구나. 여기서 데이터를 제가 이거는 모았었던 거를 쓰는 tool인데요. 잘, 잘 보세요. 여기서 어떤 데이터 track 해가지고 negative한 게 뭔지 positive한 게 뭔지 이거 봤잖아요. 그 어디서 있냐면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동포대학 가서 보면은 제가 이 썼던 tool, 이 테크놀로지 자체는 똑같아요. Keyword density check를 하면은 여기서 뭐 봐볼게요. dongpouniversity.com 여기서 가서 보면은 이 키워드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무슨 단어를 썼었는지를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잠깐만요. DBPY2 사람들이 무슨 단어를 썼는지를 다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께서는 여러분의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그런 단어란다. 그런 그 정보를 여러분께서 가지게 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께서 이해를 꼭 하셨으면 좋겠는 것이, 자, 이거 보세요. 키워드가 몇 번 쓰여졌고 어디서 얼마나 쓰여졌고 뭐 얼마 했고 이게 text mining이에요. 이 사람한테 배운 거예요, 저도. 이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Text mining을 어떻게 사용했었는지. 이 사람도 그냥 딴 데서 일한 게 아니라 큰 회사에서 이거 얘기하면서 엑셀 가지고 이 사람은 다 이걸 했었는데 거기서 하나의 아이디어를 얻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거예요. 여러분께서 그 대기업에서 이렇게 뭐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것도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무슨 4차 산업혁명이다, 무슨 IoT다, 뭐 analytics다, 뭐 여러 가지 뭐 buzzword를 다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께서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시고 좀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생각을 전환하고 가셨으면 좋겠는 부분 중에 하나는, 자, 여러분께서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시고 뭐 온라인 마케팅을 하고 인터넷으로 뭐 돈을 벌고 뭐 인터넷을 통해서 아무튼 뭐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을 하기 전에 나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가치를 전달해서 그 가치를 통해서 insight, 그러니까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지, 데이터를 어떻게 collect를 해봐야겠다. 그리고 그 collect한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이 사람의 insight, 이 사람이 도대체 뭘 원하는지, 뭘 필요로 하는지 요걸 한번 찾아봐야겠다. 그걸로 가격도 결정할 수 있는 거고, 그걸로 이 사람들이 어떤 종류의 제품 서비스를 뭐 앞으로 더 원할 수 있는 거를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웹사이트를 제작을 하셔서 무슨 블로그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왔다고 쳐요. 몇 시에 오는지, 어느 종류의 단어에, 어느 종류의 포스팅에 사람들이 더 답글을 많이 달고 engaging을 하는지, 사람들이 더 많이 보는지, 이걸 통해서 제가 강아지에 대한 컨텐츠를 올려놓고 그 cat에 대한, 그 고양이에 대한 컨텐츠를 올려놨다고 쳐요. 강아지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더 좋아요. 그러면은 강아지에 대한 컨텐츠가 아니라 그 고양이가 아니라 강아지에 대한 컨텐츠 더 많이 가겠죠. 근데 이 컨텐츠 내에서도 testing을 하면서 아, 이 컨텐츠에 왜 이것이 잘 됐는지를 분석할 수가 있어야 돼요.
테스트해 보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서 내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체크하면은 그것이 여러분 나름대로의 데이터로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한번 접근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실 때 한번 목표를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야지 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목표죠. 사업이니까 돈 벌어야 되잖아요. 저도 사업하는 사람이고 여러분께서도 사업을 어떻게 잘했으면 좋겠는지를 같이 나누는 게 이제 저희 목표인데, 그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실 때 한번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데이터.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뭐 지금 이런 단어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아무튼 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살고 있으면은 저희가 가장 중요시 생각해야 될 것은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그렇게 한번 인터넷 사업을 하실 때 어떻게 하면 데이터를 모으지? 나는 그럼 어떤 방법으로 특별하게 데이터를 모을 수 있지? 제가 그 홀푸드를 도와줄 때는 했었던 역할이 이렇게 geofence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있는 트윗을 통해서 텍스트 마이닝을 했었던 것이 그런 테크놀로지를 사용한 거고, 테크놀로지에만 관심을 가지지 말고 텍스트 마이닝을 해야겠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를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께서도 어떻게 데이터를 내가 한번 모아봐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모으고 데이터에다가 데이터를 연결하다가 보면은 또 새로운 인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아무튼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제가 갑자기 그냥 생각난 부분이 있어서 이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요. 여러분께서 사업을 하실 때 특히 지금 같은 경우 인터넷으로 사업을 하실 때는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서만 한번 다시 생각하고 가는 좋은 기회가 됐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